이제 참학을 이제 하는 게 불학이라고 그랬죠. 이게 불학을 하다 보면 이게 어리석은 나에서 지혜로운 나로 자꾸 바뀌게 돼요. 이것이 이제 화엄경에 보면 선재동자가 발심을 합니다. 이게 불심을 일으킨 거예요. 이게 불심을 일으킨다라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내가 지금까지 산 것은 뭘 위해서 살았는가? 뻔한 거예요. 재물을 위해서 살았고 명예를 위해서 살았고 다 이게 이제 세상의 애착을 위해서 살았는데 이 세상에서 이루는 것은 허망한 것이 돼서 언젠가는 사라진다. 그러니까 결국은 사라질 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다. 1000년 후에 사라져도 1000년간 했던 게 하루아침에 무너진다 이게요. 말년 후에 사라져도 말년이라는 것이 결국 허망할 수밖에 없다. 이거를 깨닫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사는 것도 중요하고 지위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고 학식도 중요하고 중요한데 이게 오래 가는 게 아니라는 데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오래 가는 게 아니다. 이게 100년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100년 후에는 허망하다. 그러면 100년 가졌던 게 하루아침에 통곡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그러면 결국 왕위를 물려줘도 허망한 고통을 물려준 것밖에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불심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무상을 깨닫지 못하면 절대로 불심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철저하냐 하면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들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들을 놔두고 출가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부처님이 돼가지고 궁중에 한번 돌아오셨잖아요. 근데 궁중에 돌아와서 12살 된 아들을 손잡고 끌고 갔어요. 도 닦으러. 여기에 그 부처님의 참 모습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남자들은 남자들의 심보가 있거든요. 여심이란 말이 있는데 남심이라는 말은 잘 안 쓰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부심이라는 게 있어요. 아버지 마음이라는 게 있다고요. 그 아버지 마음이 뭐냐? 자기는 한다 하더라도 그게 마음속에서 좋다라고 느끼지 않으면 아들에게 주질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아들에게 주는 걸 보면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데리고 갔거든요. 왜 그러냐? 여기에 깊은 뜻이 있어요. 이 아이가 자라서 세상에서 어떤 걸 이루어도 무상한 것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고통밖에 없다. 마지막에는 고통이다. 이게. 그러니까 뭘 하라고 해도 고통을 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사랑하는 자식을 고통을 줄 수가 있어요.
빨리 가서 해탈을 해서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닦아야 된다. 그러니까 손잡고 그냥 간 거예요. 그 진정한 아버지죠, 그게. 그게 참 진정한 아버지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이 죽는 자기에서 죽지 않는 자기를 깨닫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급한 일은 없습니다. 이게 도심이라고요. 이 도 닦는 일보다 더 급한 일은 없고 이 도 닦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어요. 왜 그러냐? 무엇을 해도 허망한 거다 이게. 근데 도는 허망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허망한 줄 알았으면 깨달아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이거 뭐예요? 반야심경에 일체유위법이 여몽환포령이라고 그래. 그건 몽환포령과 같다. 일체유위법이 뭐예요? 우리 몸이에요. 우리 몸이 꿈과 같고 환과 같다 이랬거든요. 그러면 이 보이는 몸이 그렇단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 보이는 몸에만 집착해서 오래 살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이라. 그럼 여기서 참나를 깨닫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이게 불심으로 불학을 배우는 거거든요. 불학을 하는 거다 이거예요. 이게 불심과 불학이죠. 그래가지고 이걸 또 이제 찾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무슨 나를 찾는가? 이 생로병사의 나에서 아까 일연 스님이 죽지 않는 나가 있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불생불멸의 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불생불멸. 그 분명히 불생불멸 했거든요. 그 제법은 공상이니 그래. 제법이 뭐예요? 그 오온법입니다. 색수상행식법이에요. 그게. 전부 다 우리 자신을 설명한 겁니다. 경이. 저 엉뚱한 게 나와 떨어진 거 설명한 거 하나도 없어요. 다 우리 자신을 설명한 거예요. 우리 이 몸이 바로 불생불멸이다. 우리 이 몸이 바로 생로병사다 이랬다고요. 또 열반경에 가면 이 몸이 바로 상락아정이다. 상락아정. 이 무상하기 그지없는데 여기 항상한 것이 있다. 이게 상이에요. 괴롭기 그지없는데 여기 즐거운 게 있다. 이게 낙이에요. 이 몸은 태어났다 죽으면 아무것도 없는데 무한데 거기에 나의 본래의 나가 있다. 이게 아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몸은 썩어서 막 이상하게 될 때 더럽기 그지없는데 거기에 깨끗한 나가 있다. 이게 상락아정이에요. 이거를 깨닫는 게 이게 불학이거든요. 이게 멀리 있느냐? 그게 아니고 어리석음이 덮여서 그렇다 이 말이죠. 그럼 상락아정을 이룬 다음에는 뭘 하냐? 할 일이 뭐냐 이게요. 그 상락아정만 딱 이제 뭐 즐기고 노냐? 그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일체 중생을 다 그 상락아정을 깨달을 수 있도록 제도하는 게 그게 부처님이 해야 하는 대자대비예요. 그러니까 중생이 빨리 성불하려고 애쓰는데 그 성불하려고 하는 심보가 뭐냐 이거예요 도대체. 그 도통 빨리 하겠다고 그러는데 도통 빨리 하려고 하는 그 심보부터 고쳐야 돼요.
도통하고 편안하게 뭐 즐거운 무상한 걸 항상하게 보고 그 전도몽상으로 그런 즐거움이나 받고 탐착이나 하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게 도통한 다음에는 공덕을 더 많이 닦는다고요. 그럼 이거 알면 빨리 도통하려고 안 해요. 그래서 이 도가 뭔지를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보통 빨리 도통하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전도몽상으로 도통하면 임금님 되는 줄 알아. 임금님이 그게 순 고통덩어리인데. 그거 참 기가 막힌 거예요. 아이고 부처님이 저 성불하시고 놀았어요. 1초도 뭐 없이 정진하시고 설법하시고 중생구제하는 게 이게 부처님 사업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상락아정을 다 깨달으신 다음에는 중생들이 상락아정을 이룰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시고 끊임없이 정진하시는 게 이게 부처님 일이거든요. 이게 불교예요. 이렇게 되면은 그 불학이 그 닦을 때마다 어리석은 나는 사라지고 지혜로운 나가 넓어지고, 어리석은 나는 사라지고 지혜로운 나가 넓어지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발전하는 거예요. 이건 선이나 교나 같아요. 선에서는 돈오 수증을 한다고 그래요. 돈오, 뭘로 깨달아가지고 닦아서 증득한다고 그러는데. 이 교에서는 신해 행정이라고 그래요. 신해, 믿고 알고 실천해서 증득한다고 그래요. 이게 마지막으로 가는 길이 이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다 그 본래의 나를 확실히 깨달아가지고, 이건 아는 게 아니고 깨닫는 거거든요. 깨달아서 끊임없이 중생을 깨우치는 게 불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닦기만 하면 되지, 빨리 깨달아서 좋은 거 많이 자기 혼자 뭐 쓰려고, 아, 요런 심보 가지고는 못 깨달아요. 그런 사람 깨달았다 큰일 나. 그러니까 빨리 할 생각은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오로지 닦아서 어리석음을 자꾸 버리고 어리석음이 자꾸 없어지면 도를 이루고, 도를 이루면 중생을 제도하는 게 그게 불교다 이 말이죠.